네.
네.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삼십오 렙이요?
봐주기 없습니다.
비가 되나, 비가 되나, 비가 되나,
봐주기 없습니다. 비가 되나요?
사극장.
됐어요. 봐주기 없습니다.
사극장. 오케이.
비가 되나.
봐주기 없습니다.
네.
예, 그러세요. 쇼티, 단검, 얼광.
나는 폴로베어를 먼저 죽여야겠구먼.
그러면 내가 바로 죽여줄게.
안 돼.
내가 얼광으로 죽여줄게.
어딨냐?
어딨어?
어딨냐?
숨어서. 오, 찾았다.
어딨어? 나 찾았어? 음, 나 찾았구만.
저 싸우는 게 보이는데?
싸우고 있습니다, 저희. 안 되겠군, 도망가야겠구만. 오. 오, 도망가야 돼. 오, 둘이 싸우고 있어요?
어, 나 호텔 삼십사밖에 없어.
어,
나 체력이 없는데 다들 몇이에요, 체력?
저 지금 백이십일이요.
어, 누구야? 어, 뒤에서.
어?
어, 어, 잡았어요!
아, 나 죽었어!
<laughs> 샤샤를 제가 잡았습니다.
아! 그러라.
게스트 잘하죠?
네, 너무 잘해요.
잘하는데요?
어, 둘이 싸운다.
게스트.
오,
어!
와우! 와우!
게스트님.
와우!
폴라.
그러세요?
폴라바드 권총으로 돌격수 권총으로 하네, 폴라.
하하하하. 돌격소총이에요.
어, 이거 알피지. 아, 알피지 사기.
알피지!
알피지 누구예요? 어, 뭐야, 뭐야.
알피지!
<laughs> 누가 나한테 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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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라다닌다, 나는.
샤샤가 나한테 계속 총을 쏴요.
나 죽였잖아.
내가, 내가 그럼 폭탄 쏴줄게.
폭탄, 어, 폭탄 맞, 폭탄 맞았어요.
폭탄! 폭탄 먹어라!
어,
폭탄 먹어라!
어, 나
어,
폭탄 먹어라!
날라갔어.
얼마나, 어, 누가 날 죽였어요?
폭탄 먹어라! 폭탄 먹어라!
폭탄 아저씨가 나 피
폭탄 먹어라!
나 죽었어.
이밖에 없는데.
누가, 나 죽었어.
아, 나 이제 폭탄 없다.
나 죽었어.
나 피 없는데.
오! 드디어 폴라베어 실력이 나왔습니다.
아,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저 이제 알.
나 영이야!
할 수 있습니다. 샤샤, 포기하지 마세요.
못하겠어.
할 수 있어요.
뻥! 뻥!
누가 계속 폭탄 쏘나요?
알피지는 사기라니까.
뻥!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뻥!
걱정하지 마세요.
뻥!
어, 잠깐만, 알피지.
뻥!
폴로베어 먼저 죽이러 가야겠구만.
뻥!
어딨냐?
뻥!
빵!
나 한 대도 안 맞았다!
빵!
어디 있냐?
빵!
어디? 어디?
빵! 빵!
나 피 이밖에 안 돼.
빵! 빵! 예측샷! 예측, 아, 끝났다. 넌 이제 끝이다!
아, 오케이.
와우.
폴라베어랑 일 대일로 붙어서 이겼습니다. 어디 있어요? 샤샤 어디 있습니까?
응?
샤샤를 찾아라.
어? 자, 샤샤 어딨습니까?
샤샤 어디 있어요? 샤샤 숨어있어요.
샤샤 지금 위에 있어요.
어디요? 어디요? 어디 샤샤? 어, 샤샤! <laughs> 샤샤!
이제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샤샤가 나를 공격했어요.
나 피 이밖에 안 남았었는데.
어, 샤샤 잘했어요.
저 점사소충으로 갑니다.
오, 폴라베어는 무기가 많나봐요. 아, 로블록스가 많아요?
현질했잖아요. 현질했으니까 많죠. 아!
아, 왜, 뭐, 누구야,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저기요!
누구예요?
아, 내가 알았어!
누구예요?
초밥하잖아요.
어, 어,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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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어, 어, 폴라베어 아빠 죽겠어요.
죽든 말든!
내가 도와줄게.
아, 아. 저 위에서 누가 계속 싸는데요. 누구, 누구죠?
<laughs>
이 너죠? 아, 네, 어!
저 맞죠?
어!
저가 죽였습니다.
야, 둘, 둘, 둘 다한테 죽었어요, 둘 다.
내가 죽은. 어딨냐?
어디 있냐? 찾다.
폴로베어야.
어, 폴라베어 칼 들었는데요? 칼?
칼!
칼로 하면, 오! 폴라베어 그거 뭐예요, 무기?
점사도충.
오, 멋있는데요? 이게 그 자동으로 발사가 되는 거죠? 그 십자가 되면 아,
아니요?
아니요?
눌러야 돼요?
네.
예.
오! 오!
와!
우와, 샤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잘하는 게 아니라 저 피가 일밖에 안
<laughs>
아, 이렇게 나왔어요?
남았었어요.
나 인데 피.
가죠.
알피지 쓰지 마세요.
이놈!
오, 얼었어요! 얼었어!
이렇게!
누가 나를 공격했어요? 얼었어요. 얼었어요.
홀로베어가
얼었어.
이놈!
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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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나를 뒤에서 공격해요? 뒤에서.
피 얼마 남았어요?
아, 모르겠어요. 피가, 피가 반 남은 것 같은데요? 어, 어, 폭탄을 던져야겠어요. 폭탄을 던져. 어, 아, 죽었어요.
뭐예요?
칼로 죽었어요.
나 그냥, 나 그냥 여기 가만히 있었는데.
아, 나도 죽었어.
<laughs>
너랑 나랑 같이 죽었나봐요.
아, 저 이제 점소를 갑니다.
나 삼 점인데요.
칼로 하지마, 총으로 해요.
이게 오 점 먼저 이기는 사람이 끝날걸요?
이렇게.
근데 칼이 좀
어, 누구야?
<laughs>
강하긴 하지.
고수입니다, 고수. 오, 고수입니다, 고수.
고수 맛있는데.
폴라 아빠는 고수입니다.
고수 고수.
와!
맞죠? 폴라, 폴라베어.
와, 권총!
폴라 아빠는 권총으로 죽였습니다.
오!
세죠?
그래, 세다!
어.
어디 갔나요? 어, 저기 또 위에 옥상에서, 옥상에서 몰래 숨어 있었네요.
도망쳐, 샤샤!
여기. 옥상에서 몰래 숨어 있는 샤샤를.
힘내!
오! 근데 수류탄 던져! 수류탄 던져! 수류탄!
아!
슈루탄 투척.
우와! <laughs> 폴라. 야, 아니 샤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총을 잘 쏴요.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예요?
야.
근데 이번에는 샤샤를 먼저
그랬어.
아, 하지 마요.
공격해야겠군요. <laughs> 샤샤를 먼저 공격해야 우리가 매치 포인트가 아니에요.
오케이!
나 죽었어.
안 죽었어요.
죽었, 죽었어.
권총, 권총, 권총. 어디 갔어요? 어, 샤샤 너무 잘해요.
죽었,
샤샤 너무 잘해요. 샤샤 너무 잘해요. 샤샤 너무
죽었어.
제가 없애줄게요.
잘해요. 아, 나 샤샤한테, 어, 샤샤한테 겨우 이겼어요. 나 피 일이에요, 일.
오케이!
나 피 일이에요.
해줘요, 폴로베어야.
이제 덤벼!
폴아빠한테 이겨줘.
아, 와, <laughs> 둘 다 걸렸어. 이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피 남았지, 죽여줘.
일 남았어요. 석궁! 석궁이에요. 석궁, 석궁.
어, 안 되겠다. 넌 그냥 주먹으로.
주먹을 하다 난 죽어요.
어차피 구십이에요.
어, 죽었습니다.
바이바이.
그 주먹이에요?
어, 주먹입니다.
어, 폴라 아빠 꼴등이에요?
매치 내가 이겨야 되는데. 네. 저 죽이지 마세요.
알았어. 오, 뭐야? 또 옥상에서 누가.
나 옥상 아니야!
<laughs>
성광탄 간다!
아니야!
뭐야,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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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보여.
밀어! 눈뽕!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눈뽕했습니다, 제가.
어, 뭐야, 뭐야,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나 안 보이는데. 이 누구야, 누구야?
나 아니에요. 저 도망치고 있는데요.
샤샤가 아빠를, 샤샤 고양이가 계속 날 공격해요.
되게 심한데?
렉심해요 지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샤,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오케이, 잡았다. 겨우 에너지 일 남았어요.
처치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 에너지 일 남았어요. 어디 갔어?
나 죽이지 말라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 있다.
폴로베어가 잘하니까 폴로베어.
폴로베어가 잘, 잘하니까. 어? 아, 폴라베어 삼 점입니다.
폴로베어 죽이자.
이번엔 폴라베어 사냥 가겠습니다.
Yes.
내가 칼찌로 다 죽여주겠다.
칼이 좀 세긴 한데.
아니에요.
점프, 타. 점프, 타.
어, 금방 옥상에 누가 또 있었는데. <laughs> 누구죠? 어, 옥상에, 옥상에서 계속 누가 총을 쏘는데요?
나 옥상 아니야. 폴라베어 죽이고 있잖아.
폴라베어! 폭탄 던져, 폭탄 던져!
나 죽이지 마.
폭탄 던져! 폭탄 던졌어!
오케이!
오케이. 누가 오케이인데. 칼, 주먹, 주먹! 주먹질! 주먹질!
아, 주먹 약해.
주먹질!
하지 마, 주먹.
주먹질로 잡았습니다. 어, 뭐야, 뭐야! 야! 나빠!
내가 이겼군.
아!